비트코인 상승 랠리에 힘입어 가상자산 거래소 등 관련주들이 덩달아 급등했습니다. 비트코인은 미국 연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과 증권거래위원회의 비트코인 현물 ETF 허용 가능성 등으로 최근 연일 가격이 오르고 있습니다. 제주에서 한국형 고체연료 우주발사체 3차 시험 발사가 성공하면서 우주기업들의 투자로 이어질지 관심이 쏠립니다. 제주도는 이번 위성 발사를 계기로 제주의 본격적인 우주기업들의 투자를 이끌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5대 시중은행의 기업대출 잔액이 올해 들어 65조 원 넘게 불어나면서 은행 건전성 악화 우려가 커졌습니다. 대출금리 부담과 집값 추가 하락 예고로 부동산 시장의 관망세가 확산하면서 아파트값 하락세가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연초 대비로는 매매가격 하락폭이 작지만 최고가 대비 수억 원씩 가격이 빠진 곳이 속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신도시를 개발할 때 도로와 철도 등 광역교통시설 공급에 걸리는 기간을 최대 8년 넘게 줄이는 방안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 더보기 또는 시티타임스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